한동대학교 통일선도대학 사업 단장을 맡고 있는 박영춘 교수입니다. 저희 한동대 통일선도대학 사업은 크게 세 가지 목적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는 신입생들, 일 학년 학생들을 주로 대상으로 한 교양교육이 한 가지 목적이고요. 두 번째 목적은 저희 한동대학교는 복수전공 체제인데 통일전공 트랙을 만들어서 어떤 전공을 하고 있는 학생이라도 결합시켜서 통일 전공을 택할 수 있는 전공 트랙을 만드는 것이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실질적으로 통일 관련된 활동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 저희만 독특하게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북한에 있는 평양과기대와 교류 협력 관계를 활성화해서 실질적으로 교육과 학생 교류에 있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 더불어서 저희의 통일선도대학 사업은 단순히 문과 쪽만의 선도대학 사업이 아니라 이과 문과가 같이 하는, 그래서 반은 문과 쪽 사업, 반은 이공계 사업으로 전 학교가 이 사업에 함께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북한 관련된 중요한 데이터가 우리 남쪽에 별로 없는데, 이런 데이터들을 학교 내에서 구축해서 관심 있는 모든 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통일 관련 빅데이터 센터도 저희가 만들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한동대학교와 관련된 많은 학생들과 교직원들이 통일 문제에 더 깊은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통일교육선도대학 사업단에서 부단장을 맡고 있는 법학부 송인호 교수라고 합니다. 아, 저는 저희 사업단에서 옴니버스 통일세미나, 통일 아카데미와 같은 인문사회 분야 사업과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사업단에서는 통일 기초역량 강화지수, 또 통일 전문역량 강화지수, 그리고 열린 통일교육 확산지수, 이렇게 세 가지 아, 지표를 중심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사업단에서는 시대적인 소명이라고 할 수 있는 통일 문제에 대해서 우리 한동대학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또 주변의 대학생들에게 균형 잡힌 통일관, 또 이런 사명의식을 북돋을 수 있는 통일교육을 계속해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통일교육 선도대학 사업을 핵심 성과 지표별로 소개합니다. 우선 통일기초 역량 강화 지수에는 통일과 관련된 다양한 특강 및 교양 수업, 학생 활동 등으로 구성이 됩니다. 대표적인 세부 사업으로 외부 전문가를 활용한 통일 특강 시리즈로 구성된 통일 아카데미 개설, 신입생 재학생들의 통일교육을 지원하는 통일교육 및 강좌 지원 사업, 재학생들의 좀 더 전문화된 옴니버스 통일 세미나, 그리고 통일교육 주간 및 한동 동행 주간 행사에서 특강으로 진행하는 한동 통일교육 주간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통일 전문 역량 강화 지수에는 교양 과목 및 전공 과목을 개발하는 교양 필수 교과목 개발과 통일 전공 교과목 개발 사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각 학부 교수님들의 전공 과목에 통일 콘텐츠를 추가 개발하는 통일 전공 콘텐츠 개발 사업, 전문가 위주의 세미나를 통한 통일 관련 전문 서적을 발간하는 옴니버스 통일 세미나 책 발간, 통일 빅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과정을 교과 과정으로 개발하는 통일 빅데이터 교과 운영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통일에 대한 학술 논문 연구 지원을 하는 통일 리더스 클럽과 통일에 대한 다양한 염원을 각자의 주제로 담아내는 통일 한국 공모전도 학생들의 활발한 참여하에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 핵심 평가 지표로는 열린 확산 지수가 있으며 주로 지역사회 및 외국인 특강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통일 아카데미 개설 등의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위 세부 사업들을 열정적으로 담당하시고 진행하시는 모든 교수님들과 학생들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동대학교 통일교육 선도대학 사업 실장을 맡고 있는 전산전자공학부 남재찬 교수입니다. 저희 학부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이공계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교수인데요. 보통 통일을 하면은 문과 쪽으로 많이 생각하기 쉬운데 저희 한동대학교는 이 통일 자체가 다양한 영역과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통일을 이루어가는 이런 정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요. 이공계 쪽 사람들도 이 사업에서 많이 참여하면서 많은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수업에서 학생들이 전산 기술을 통해서 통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고 설계하는 이런 것들도 수업 중에 프로젝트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사업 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빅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통일 관련된 또 전 세계에 있는 통일 관련된 그런 자료들을 자동으로 수집해서 또 잘 검색했을 때 원하는 자료들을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서 통일 준비하는 연구자들이나 또 일반인들이 필요한 정보들과 자료들을 잘 찾고 또 그 수많은 데이터를 또 잘 분석해서 앞으로 통일의 흐름이라든지 또 과거의 트렌드라든지 이런 걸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이제 문과 쪽으로 생각만 해서 어떻게 이게 연결이 되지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구체적으로 이공계의 그런 기술들과 능력들을 이용해가지고 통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많은 노력을 지금 쏟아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교육 사업으로 추가적으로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매 학기 봄에는 통일교육주간 위크라고 해가지고 학생들이 디엠지를 방문을 한다거나 통일 관련된 특강들을 개최해가지고 어, 듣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또 가을에는 한동 통일 동행 위키라는 시간을 가지면서 통일 관련된 동아리들이 합창할 수 있는 그 문화 행사들도 있고 북한의 문화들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들 통해서 저희가 이제 통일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또 서로 가까워지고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시간들을 학생들과 계속 나누고 있고요. 저희 선도대학 사업을 통해서 하는 이 많은 일들을 통해서 정말 우리나라가 앞으로 통일 한국을 이루어가는데 이바지하고 또 잘 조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총장 장순흥입니다. 아, 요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서로 이렇게 잘 못 만나지만 이번에 통일한국 선도 사업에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도 작년에 이제 일 차 년도 사업을 했는데요. 그 교수님들도 관심이 많고 학생들도 관심이 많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 취임 이후에 통일한국 프로젝트를 제가 십 대 프로젝트의 하나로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학생들이 정말 통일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가지고 또 이 통일에 좀 더 우리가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은 무엇까, 또 통일 이후에 더 서로 다 잘 화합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 늘 우리가 강조해 왔는데요. 이번 그 통일 선도대학 사업으로 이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일 차 년도도 저희가 잘 했지만 앞으로 이 차 년도에는 더욱더 이런 통일 한국 사업과 한국 사업이 통일 선도대학 사업하고 잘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 대학생들 또 우리 교수님들이 정말 통일에 대해서 좀 더 더 관심을 갖고 또 통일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고 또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우리, 우리 모두가 통일 한국을 잊지 않는, 그리고 더 많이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